이 의자는 킹덤 1단 두피관리 또는 메이크업 의자입니다. 킹덤 1단이란 말은 밑에 하부 전동으로서 밟아서 눕게끔 해서 최고 110도까지 눕혀지고 머리 받침대가 8부짜리 가능하고 높낮이가 가능합니다. 시술이 끝나면은 네 발 밟아서 원위치를 시키는 경우. 순수하게 두피관리센터에서는 앉는 기능, 앉아 시술하는 기능, 눕히는 기능만 쓰면 되기 때문에 이 의자는 회전 기능은 안 됩니다. 전동으로서 앉아서 시술하는 기능, 눕혀 시술하는 기능, 이 두 가지만 되고, 보시다시피 팔걸이 쪽, 종아리 쪽, 앞판 쪽, 등판 쪽이 침대처럼 편하게끔 나왔고 의자가 굉장히 튼튼합니다. 한 7년, 10년 써도 그 스폰지라든가 합판 쪽에 파손 또는 문제될 염려는 거의 없습니다. 머리 펴기도 상하로 이렇게 조절이 가능합니다. 제가 앉아 보시면은 이렇게 앉아서 편하게 이렇게 시술하실 수가 있습니다.